안녕하십니까, 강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너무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은요, 뭐 계속 방송은 나가고 뭐 찍은 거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편집도 늦어서.
뭐 저희들끼리 오랜만에 뵌 거죠. 네.
맞아요. 네.
<laughs> 자, 혹시 어제 TV 보셨어요?
네. 네. 어떤 팁이요? 몰라요.
나혼자산다.
몰라요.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은 아세요?
아, 알죠. 네.
뭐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알아요, 알아요.
아재 모르나 보다 진짜.
<laughs> 압니다.
나혼자산다 모르시죠?
알아, 알아.
<laughs> 네.
솔로들 어떻게 사는지 뭐.
네, 네. 제가 어제 집에 있으면서 TV를 보다가 나 혼자 산다를 보면서 이렇게 헤헤 웃고 있는데 이장우 씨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이장우 씨 아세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laughs> 아재 맞습니다.
<laughs>
예.
KBS에서 하나뿐인 내 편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뭐 시청률 50% 찍은 드라마예요.
진짜요?
네, 그럼요. 거기에 주인공 이장우님.
네.
네, 모르세요?
몰라요.
<laughs> 자, 그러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이에요.
첩첩산중이네. 아, 이분.
네, 아시죠?
아, 매력 있잖아요.
항상 뭐 저기 뭐 사장님 아들, 뭐 회장님 뭐 손자 뭐 이런 스타일 거의 뭐 부유층계에서 나오는, 네, 그 이장우님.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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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맞아, 맞아요.
이장우님이 어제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거기서 보니까 캠핑을 하시는 거예요.
캠퍼구나.
네, 아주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상당히 노련한 캠퍼? 네, 뭐 거기에서도 보면은 뭐 한 십몇 년 됐다라고 하시던데, 제가 봐도 네, 뭐 상당히 제품들도 구하기 좀 힘든 물건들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응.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제 그걸 보면서 아, 이장우님이 캠핑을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네.
아, 내가 또 아는 연예인도 캠핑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좋아했는데, 우연찮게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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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또 판매하는 제품이 또 제 눈에 스캐닝돼서 걸렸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네.
KBS 나혼자산다 프로그램에서?
MBC. <laughs> 나 혼자 산다는 MBC라고요.
MBC. MBC.
아니 진짜 아재랑 같이 뭘 못하겠네요 진짜.
<laughs> 네네.
TV 좀 보세요, TV 좀. <laughs> 맨날 술만 드시지 마시고.
어쨌든. <laughs> 그러니까.
아, 그놈의 술 때문에 그냥. <laughs>
기억력도 없어지고 참. 어쨌든 거기서 프로그램에서 지금 야호캠에서 파는 제품이 나왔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겹치는 게 있더라고요.
아, 겹치는 게?
네네. 일단은 거기에 첫 장면에 이제 뭐 버스를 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캠핑장을 가요.
네.
그분이 장박을 하시더라고요.
오.
장박하시는데 이제 자기가 장박을 해놓은 곳에 이제 가서 이제 캠핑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텐트가 보는데 인디언 텐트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네.
인디언 텐트가 되게 멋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그 화목난로 연통이 쫙 뽑아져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분 좀 구력이 있으신 분이다.
있어 보이네.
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보니까 그 텐트가 바로 이 텐티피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지르콘이라는 모델이더라고요.
예.
지르콘에 9CP라고 돼 있는데 저희 지금 판매하는 거는 15CP, 얘보다 훨씬 더 큰 모델이에요. 네, 그 모델을 가지고 있더라. 근데 이게 가격이 꽤 해요.
거기서 나온 모델이 15CP?
네네네.
아, 이거는 지금 9CP고 이거보다 더 큰 텐트.
지르콘. 네네. 지르콘 15CP가 네, 더 큰 텐트. 네.
아,
이 텐티피가 이제 뭐라 그러죠?
인디언 텐트?
인디언 텐트계에서는 거의 명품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아, 그래요?
네, 구조적이나 아니면은 넓이, 설계, 그 다음에 재질, 원단. 보통 그런 면 텐트 종류들은 상당히 무겁고 부피가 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크기가 작고 무게가 되게 가벼워요.
네.
네, 그렇게 기존의 면 텐트에 비하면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네.
아주 고급진 텐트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요?
네.
오, 네네.
그래서 이 텐트를, 그 텐트를 보자마자 상당히 반가웠죠.
네. 아, 그렇구나.
아, 이런 걸 쓰고 계셨구나. 역시 시청률 50%의 주인공 <laughs> 이장우님이시구나. 돈이 많구나.
<laughs> 아, 이거 좀 비싼 텐트구나.
<laughs> 네, 많이 비싸요.
아, 그래요? 텐트피.
네네.
이건 뭐 유럽에서 온 거예요?
텐티피 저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디서
아, 그러면 우리 다음에 이장우 씨랑 한번 같이 유튜브 찍는 거예요?
네.
강 과장님?
제가 이장우 씨를 잘 모르기 때문에요.
몰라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장박하는 대로 한번 가봅시다.
자, 다음번에.
네? 네.
자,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화목난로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멋지다, 어쨌든. 네. 화목난로.
화목난로가 있었는데 상당히 멋있는 화목난로가 있었어요. 그리고 화목난로를 아주 순조롭게 잘 다루시는 모습도 나왔고요. 거기에서 나온 난로가 바로 빅토리 캠프의 네,
이거. 아, 야, 멋지다.
화목난로.
이거 무슨, 괜찮아요, 이거? <laughs> 아, 그래?
좋죠.
안 타요?
네, 그럼요.
이 안에 지금 장작 넣고,
네네네. 장작 놓고 그거를 이제 촬영을 했더라고요.
아, 이게 나왔어요? 이 제품이?
네네네. 네네네.
괜찮네. 야, 젊어 보이는데 이장우 씨는 캠핑에 굉장히 익숙한가 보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자기가 거기에서 방송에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조연 이렇게 조그만 역할을 할 때마다 돈이 생기면 그걸 조금 조금씩 모아서 계속 캠핑용품을 네, 어렸을 때부터 구매를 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매니아네. 경험이 많구나. 네. 네. 아, 그래요?
이제 빅토리 캠프에서 나오는 빅디디라는 모델이고요.
그러면서. 네.
네. 화목난로가 이제 이 제품은 나중에 또 저희가 또 나중에 들어올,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전시를 해놨는데 아직 판매 제품은 아직 안 들어와 있어요. 네, 곧 들어올 예정이긴 한데 이제 두 번 거꾸로 타는 해서 이제 연소를 해서 완벽하게 연소를 한 뒤에 내보내는 그런 타입이라서 이제 상당히 그 열효율 면에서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네. 네. 경동 나비엔에서 나온 거죠, 이거?
그리고 또 공격 들어오시네. <laughs> 네.
거꾸로 타는 빅토리 캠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화구에 아마 화면을 보신 분들은 불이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타서 나가는 방식이라 아마 이 모습이 막 산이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보셨을 거예요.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멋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다음에 거기에 보시면 이상하게 은색으로 되어 있는 알루미늄 박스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네. 아, 이거예요?
그게 바로 이 알루텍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알루텍 박스입니다.
알루텍.
네. 이 회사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고요.
독일이요.
예.
오.
방수, 방진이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는 대로 크기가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
네.
이거를 stacking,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서 거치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
아니면 뭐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아, 아, 애들 블럭처럼 이렇게 맞춰지는구나.
stacking을 하게 되어 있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크기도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레고처럼. 예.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열쇠가 있는 모델도 있고요. 네. 그리고
아, 여기에다가 이제 캠핑용품 수납하고 어제 그 나왔나 봐요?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원하는, 네네네. 이걸 놓고서는 이제 여기서 뭐 꺼내서 쓰시기도 하고, 근데 되게 가벼워요, 알루미늄이라.
아, 가볍네. 예, 예, 예. 굉장히 알루미늄,
네네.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자기가 원하는 섹터를 나누시는 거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예, 예.
그러니까 뭐 여기다 의자나 뭐 야전 침대 좀 큰 거를 좀 놓고, 아니면 작은 거에는 뭐 다른 뭐 키친 용품들을 넣는다든지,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분할을 해서 차에다가 적재를 딱 깔끔하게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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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좋네.
네네.
수납이.
수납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제품 보호도 되고, 트렁크 열면 기분도 좋고.
네, 그럼요. 네네.
아, 이런 데는 좀 큰 것들, 또 작은 건 작은 거.
네. 네네.
이렇게 보완이 되는 제품도 있고, 열쇠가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알루텍이라고, 네네.
이게 알루텍. 아, 이게 독일어네. 뮌헨 아니에요?
오.
아, 저 제2외국어 독일어 했어요.
오. Guten Tag.
Guten Tag.
<laughs> Der der Sender.
Auf Wiedersehen. 아, 오, 오, 예, 좀, 공부 좀 하셨나봐요.
Die der der die. Das Sender. <laughs>
좀 의외네요. <laughs> 저 Auf Wiedersehen, Guten Tag 딱 두 가지 생각나네.
네.
어쨌든 이제 <laughs> 그렇지.
이리베디히. <laughs> 발음 좋지 않습니까?
예. 노래로 해주세요. 노래로.
<laughs>
이게 알루텍, 아, 독일에서 제조한 거예요, 그러면?
네. 독일에서 만든 거고요.
아, 알루텍.
중국 이런 데서 만든 건 아닙니다.
캠핑 매니아 이장우 님도 쓰시는.
네. 그래서 이거를 테이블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도 쓰고 바닥에 놓고 테이블로도, 간이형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 그래요?
이게 의자에 앉으셔도, 네, 전혀 의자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앉아도 되나요?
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중에 딱 제가 보였던, 그러니까 저희도 그 외에 제품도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또 제일 대표적인 거
괜찮네. 네. 네. 저도 한번 다시 보기 하고 싶어지네.
한번 꼭 보세요.
어쨌든 그런, 예.
재밌더라고요. 근데 캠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걸 이렇게 보시면 저거 무슨 제품, 무슨 제품, 무슨 제품, 무슨 제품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저거 나도 쓰고 있는 제품인데, 네, 뭐 이렇게도 분명히 눈에 많이 익으셨을 거예요.
그랬겠네. 매니아들은. 그랬겠네. 우리도 이장우 씨 장박하는데 옆에 가가지고 옆에 가서 유튜브 찍으면 안 될까요?
네. 제가 어디서 장박하는지는 잘 몰라요.
뭘, 아, 그건 안 나왔어요?
<laughs> 네. 아니, 뭐 아는데, <laughs> 알긴 아는데, 네.
아, 안 나와? 네. 대충? 보고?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어느 캠핑장인지 알겠는데, 네.
아, 그래요?
굳이 뭐 꼭 거기까지 가야 됩니까, 제가? 제가 왜요?
아니, 한번 <laughs> 얼마나 예쁜가 화목난로 보려고 불타는 거.
아, 화목난로 보려고? 네네.
아니면 여기서 한번 펴봅시다, 우리.
몰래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네.